안녕하세요, SumerTV입니다. 그 제가 시거잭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어, 이렇게 동영상을 켰습니다. 이게 이제 에이치유디 이 전원잭이거든요. 이거 그 전기 테이프 작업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시거잭을 열고 일단 꽂아요. 깊이를 볼 거거든요. 자, 손으로 잡고 요만큼 깊이에 들어가요. 딱 여기 끝에 걸리네요. 꽂았을 때 이만큼. 그러면은 이렇게 두고 볼게요. 이렇게. 자, 마스킹 테이프를 일단은 이 끝에 감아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이거를 오래오래 쓸 수 있습니다.